주님 평화. 예, 지금 출근해서 예, 들어가기 전에 잠깐 영상 찍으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원수는 누굽니까? 나의 진짜 원수. 뭐 전쟁을 하면 적이 우리 원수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군인들은 명령에 의해서 싸우는 거지 방법이 없잖아요. 그 명령을 불복하면은 본인이 벌을 받거나 죽임을 당할 수 있으니까 결국 그 전쟁을 지시한 권력자들이 사실은 정말 나쁜 놈들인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사람들 원수일까요? 그리고 그것은 서로의 어떤 성격 차이, 감정 다툼, 그리고 이권 다툼 안에서 일어나는 어, 트러블들이죠. 진짜 원수는요, 결국은 사탄인데요. 사탄이 만들어낸 증오와 이기심. 이 증오와 이기심이 결국 우리를 갈라서게 하고 미워하게 하고 증오하게 만듭니다. 음, 정말 그 실, 증오의 감정이 어, 실질적으로 실행이 될 때 그것이 진정한 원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결국 인간이 생각을 하지 않으면 죄를 짓지 않겠죠. 그리고 결국 생각이 죄를 만드는 건데 그 생각 안에 증오심과 이기심이 어, 곁들여 있을 때 우리가 누군가를 짓밟고 누군가를 파괴하는 행위를 하게 되는 거죠. 음, 그렇게 따지고 봤을 때 여러분의 원수는 누굽니까? 어, 누군가의 안에 있는 증오와 이기심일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내 안에 있는 증오와 이기심이 나의 원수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 나는 하느님의 뜻을 따라 선하게 용서와 화해와 일치를 이루기 위해서 어, 기도하고 노력하는데 그것을 방해하고 누군가를 미워하고 증오하게 만든다. 내 안에서 그런 감정들, 그런 생각들이 솟아오른다. 그렇다면 나에게 원수가 되는 거죠. 그 생각들은 누가 뿌려놓은 씨앗입니까? 결국 그것이 사탄이 뿌려놓은 씨앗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 내면 안에 있는 원수를 물리치셔야 됩니다. 주님께 기도하면서 성령의 힘으로 이 내 안에 증오와 이기심의 원수를 몰아내십시오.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분명히 내 안에 있는 그 증오와 이기심의 원수는 그 안에도 있거든요. 서로가 서로를 위해 서로의 원수를 없애주십사 기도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원수를 사랑하는 삶입니다. 주님 평화.